암 하면 무섭고 돌아가시는, 즉 죽음만 떠올리시는 분들도 꽤 많을 건데요. 하지만 완치율이 높은 대장암, 오늘은 이 대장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장암은 2000년대까지만 해도 1년에 수천 명 정도 발생하는 별로 흔하지 않는 질환이었습니다. 2000년대를 넘어서면서 점점 점점 발생률이 증가하게 되어서 실제로 변비가 있거나 아니면 변비약을 오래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장의 길이가 점점 더 길어져서 3m 이상까지 길어지시는 분들도 되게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점점 더 대장 통과 시간이 길어지게 되어 변비도 더 심해지고 이런 악순환을 갖게 되겠죠. 대장암의 완치율 역시 20, 30년 전만 하더라도 전체 대장암의 50%를 넘지 못할 정도로 되게 나빴습니다. 하지만 점점점 대장암에 대한 치료 기술이 발달하고 여러 가지 약제들이 개발됨에 따라서 지금은 전체 대장암의 70%가 완치가 되고 특히 1기나 2기암 같은 초기암의 경우에는 90% 이상의 완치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2000년대 이후로부터 대장암의 생존율이 점점 증가하여 지금 현재는 세계 최고 수준으로 1, 2위를 다툴 정도의 대장암 생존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장암의 증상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장암은 우측에 생길 경우와 좌측, 그 다음에 항문에 가까운 곳에 생길 경우에 각각 다른 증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우측에 생기는 경우에는 특별하게 증상을 느끼지 못하거나 모호한 통증, 그 정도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좌측에 생기는 경우에는 바로 출혈이라든가 아니면은 장이 막히는 증상 등을 유발할 수가 있고, 특히 항문 가까이에 생기는 직장암의 경우에 있어서는 설사나 변비가 반복할 수가 있고 변이 가늘어지면서 배변 후에 통증 이런 걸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대장암은 증상을 일으키기보다는 증상이 없는 무증상의 경우가 훨씬 많기 때문에 국가암검진에서 실시하는 분별 잠혈검사에서 양성이 나와서 발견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국가암검진에 참여해서 분별 잠혈검사를 하시고 필요한 경우에 대장 내시경을 하셔서 대장암 검진을 하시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대장암은 여성보다는 남성에서 훨씬 발생하는 확률이 높은데요. 과다한 음주나 흡연이 대장암의 발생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과다한 음주나 흡연은 남성에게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많고요. 특히나 여성 호르몬 중에 하나인 에스트로겐 같은 경우에는 대장암을 예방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서 여성보다는 남성에서 훨씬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장암은 발견하면 되도록 수술적인 치료를 비롯한 여러 가지 치료를 빨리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장암이 계속 자라는 경우에는 설사나 변비가 반복되는 증상이 흔히 올 수가 있는데요. 장이 좁아지게 되면은 이 변이 약간 썩게 됩니다. 그러면 물처럼 돼야지 거기를 통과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설사와 변비가 반복될 수 있겠습니다. 출혈이나 장을 완전히 막아버린 경우에는 장의 천공들이 일어나서 이런 심각한 합병증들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되도록이면은 대장암은 발견되는 당시 바로 치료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장암의 병기는 아주 초기부터 말기인 4기까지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흔히 말하면은 내시경적 치료로 해결할 수 있는 0기나 1기 등이 초기암에 속합니다. 수술로서 완치율을 높일 수 있는 2기나 3기 같은 경우에는 수술하기 전에는 구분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주변에 임프절 전이가 있는 경우에 3기고 없는 경우에는 2기인데 이걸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대장암 조직을 절제를 해서 병리과 의사가 현미경으로 일일이 들여다본 다음에 림프절 전이가 있다 없다 라는 걸 갖다가 판단을 해줘야 2기와 3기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겠습니다. 4기인 경우에는 장기로 이미 전이가 된 경우를 4기라고 합니다. 대장암은 간이나 폐, 복막 이렇게 세 군데에 전이가 되는 경우가 흔하고요. 하지만 4기라고 할지라도 한두 개 정도 가 있는 경우 아니면은 충분히 수술로서 제거를 할 수 있는 경우에는 완치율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4기라고 할지라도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의를 해서 여러 가지 치료를 병행해서 하다 보면 상당히 높은 완치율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대장암 수술은 거의 대부분의 환자가 특별한 합병증이나 후유증 없이 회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술 이후에 합병증이 가장 적고 예후가 가장 좋은 측은 오히려 약간의 과체중이 있는 사람들이 제일 회복이 빠릅니다. 이런 이유는 아무래도 영양 상태가 좋고 그다음에 적당히 운동을 하는 이런 체질이 있는 사람들이 회복이 훨씬 빠르다는 얘기겠죠. 대장암을 예방하는 방법으로는 기름기가 많은 음식이나 인스턴트 음식을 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식이섬유가 많은 채소나 과일 등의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장암을 예방하는 식품으로 여러 가지 것들이 알려져 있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흔히 먹는 그런 음식물들에 많이 포함이 되어 있으므로 꼭 예방에 필요한 음식이라고 찾아서 드실 필요는 없고 여러 가지 균형 잡힌 그런 식사를 함으로써 대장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완치율이 높고 충분히 예방이 가능한 대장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인스턴트 식품을 줄이고 지방이 많은 음식들을 좀 줄이며 적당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로 대장암을 충분히 예방할 수 있고 나을 수 있습니다. 젊은 분들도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도록 해서 대장암을 일찍 발견하고 충분히 예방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지역민의 대장 건강을 책임지는 외과 전문의 박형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